안에 입당하고 봉헌해가지고 예배를 드리는데 여자분들이 이렇게 많이 들어오기는 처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잠깐 나갔다 들어오면서 무서웠어요. <laughs> 저 여자 많은 데는 무섭거든요. 그러니까 한 사람도 무서운데 떼거지로 몰려있으니까 더군다나 막 소복을 입고 계셔가지고 아, 천사가 내려온 줄 알았습니다. 예, 하얀 옷 입고 이렇게 여선교회 임원들이 하나님께 찬양을 돌려서 너무나 감사하고 영광 올려드립니다. 연습할 때보다 잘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참 멋진 하나님이시고 또 그 일에 함께 협력하신 우리 임원 여러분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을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쉽고 가볍게 라고 정했습니다. 삼십 절 말씀에 근거한 것입니다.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누구의 말씀입니까?
예수님.
예, 예수님의 말씀이십니다. 예수님이 예, 나의 멍에가 쉽고 내 짐은 가볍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멘.
동의하시나요?
아멘.
여러분 일하다가 힘들어가지고 나는 이제 육 개월 지났으니까 육 개월만 남았다 이러는 분들은 안 계시나요? 무겁다고 어렵다고 힘들다고. 근데 오늘 예수님은 예수님의 짐이 가볍고 쉽다 말씀하시거든요.
아멘.
그게 왜 그런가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함께 깨닫고 은혜 받는 귀한 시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거 확실히 주일날 낮에보다 더 긴장이 많이 되네요. 이거. <laughs> 나에게 있어서 쉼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쉼을 쉰다라고 할 때 여러분에게 쉼은 도대체 무엇입니까? 예, 청년들은 요즘에 뭐 불멍 아시나요? 네, 물멍 아시나요? 비 오는 날 계속 비만 쳐다보고 있고 그러면 쉬는 거래요. 모닥불 이렇게 피워놓고 쳐다보고 있으면서 쉬는 거래요. 불멍입니다. 그 여러분은 쉴 때 어떻게 하시나요? 아유, 내일 목욕 가야죠. 목욕 가면 쉴 수 있겠다. 아니요, 나는 조금 고상하게 여행을 가면, 그것도 저 유럽으로 여행을 가면 좀 쉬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동남아는 아니고요. 뭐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 쉰다라고 하는 개념이 사람마다 다 달라요. 어떤 분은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쉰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주일날도 쉬려고 그래요.
교회는 와서 쉬어야 되는데 집에서 쉬려고 그래. 하나님 앞에서 쉬셔야 돼요. 그러니까 그냥 쉰다고 쉬는 게 아니라요. 하나님 앞에 있을 때 쉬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쉼을 얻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 하나님과 함께하면 쉼이 옵니다. 예, 그 원리를 오늘 예수님의 멍에를 통해서 함께 배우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은 사명에 지쳐있는 사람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모든 사명에는요, 무게감이 있어요. 우리 회장님 어깨가 얼마나 무거우시겠어요. 그죠? 우리 부회장님들은 그래도 조금 덜해요. 그래도 회장님이 제일 무거워요. 예? 누가 뭐라 그래도 회장님이 일이 제일 예, 버겁죠. 다 하는 것 같아도 그게 또 그게 아니거든요. 저 뒤에 계신 우리 담임 목사님들, 우리 감리사님 지금 일 년 마치시고 이제 이 년째 가시는데 아주 뭐 우리 감리사님 너무나 잘하고 계셔가지고 아, 이게 뭐 감리사님 확실히 다른 분이네요. 아, 감사합니다. 예. 저는 사실은 젊어서 야, 우리 감리사님 젊으셔가지고 어떻게 할 수 있을까? 근데 훨씬 잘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뭐 그건 기우에 불과했던 것 같아요. 어, 그러나 짐이 다 있어요. 아, 해야 할 짐들이 다 있습니다. 주부는 주부대로, 또 직장인은 직장인대로, 사업가는 사업가대로 다 그 무게감이 있습니다. 그 어쩌면 직업이 아니라요, 사명인데 주어져 있는 그 사명을 감당하려면 다 무게감이 있어요. 예. 가벼운 사람은 없어요. 다 무겁다고 생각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어, 지쳐 있는 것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예수님이 그렇게 무거운 짐을 지고 있는 사명을 감당하려고 하는 여러분들에게 오늘 예수님은, 어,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짐으로 인하여서, 어, 무거워하는 사람들. 제가 큰 교회에서 부목을 한 십이 년 동안 있었는데 그때 보면, 어, 뭐 추수하는 교회는 안 그렇죠. 제가 있던 교회는요, 열 개에서 열두 개 사역을 열심히 교회 나오는 분들은 매일 출근도장 찍는 거야. 그래가지고 뭐 중보기도 사역으로, 바나바 사역으로, 목욕봉사하고, 전도대 나가고, 어, 목요일날 대학, 노인대학 나와서 섬기고, 속회 가서 인도하고, 한 사람이요 열두 개씩 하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교회가 크면 일꾼이 엄청 많을 것 같잖아요. 근데 하는 사람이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작다고 뭐 작다고 일을, 일이 뭐 몇 사람이 있을 것 같잖아요. 작으면 사실 없어, 일이. 죄송하지만 작으면 일이 없어요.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나름대로 여러분에게 주어져 있는 짐이 있어요.
예, 그냥 아유 나는 이름만 걸려도 무거워요. 권사 힘들어요. 아이고 어떻게 이거를 감당해요. 그렇잖아요. 직분이라는 것이 여러분에게 무게감이 있어요. 그래서 그것을 감당하는 것이 참으로 힘들다라고 생각되어질 수 있습니다. 어쩌면 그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별거 아니네 이렇게 생각하는 것보다는 낫습니다. 그래서 무게감을 가지고 사, 사시는 것, 특별히 사역을 임하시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의 멍에를 메어야 합니다. 예, 소, 소가 멍에를 매는데 원리가 있거든요. 어떤 원리냐 하면 보통 능숙한 소가 함께 멍에를 맵니다. 그러니까 결이라고 그러잖아요. 두 마리가 같이 멍에를 매는데 한 마리는 능숙한 소예요. 그러니까 이 전문 의식이 있는 소예요. 그 소를 우리는 엄마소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어미소. 어미소는 힘이 있어가지고 기술이 있어서 주인이 채찍질 조금만 하고 이렇게 해도 말을 알아들어요. 사람이 말을 알아듣고요. 주인의 말을 알아들어서요. 어떻게 가야 될지를 알아요. 근데 새끼는요. 아, 죄송합니다. 욕을 한 것 같아가지고. 이런 얘기 안 해봤는데. 근데 이, 이 어미의 아, 아들이든지 딸이든지 뭐 어떻게 표현을 새끼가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이, 이 송아지가 엄마랑 엄마 소랑 같이 예, 멍에를 매면 누가 힘들 것 같아요?
엄마가
그걸 어떻게 하세요? 설교를 하지 말아야 되겠네 이제. 왜 힘들죠?
자기가 멍에를 다
네?
자기 짐을 자기가 다 미기 때문에.
그렇죠. 어미소랑 새끼소가 같이 가면 사실은 어미소가 다 짊어지는 거예요. 무거운 짐을요, 어미소가 다 짊어지고 가는 거예요. 소, 새끼소는요, 그냥 목만 내미는 거예요. 짐이 하중이 안, 안 오고요. 어미가 다 짊어지고 가는 거예요. 그러면 새끼소는요, 그냥 졸졸졸졸 따라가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 원리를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 우리에게 능력이 되시는 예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는 예수님, 우리와 늘 동행하기를 원하시는 그 예수님과 그냥 같이 있기만 하면 주님이 우리의, 우리의 짐을요, 내가 해야 될 것 같잖아요.
아멘.
예, 목사도, 목사가 스스로 목회를 해야 될 것 같은, 예, 그런 부담감이 있잖아요. 여러분이 계속 저를 쳐다보니까 상당히 부담스러워요. 그러니까 예, 이게 이 부담감이 있어요. 무거움이 있어요. 가족들이 여러분을 바라보는 눈이 우리 엄마가 오늘 저녁에는 뭘 해주려나. 저희 둘째가 좀 여러분 긴장을 풀려고. 둘째가 뭘 자꾸 물어봐요. 식사를 하면 엄마 저녁에 뭐 해줄 거야? 그러면 엄마는 사실 아무 생각도 없는데 뭘 해줘야 되냐고. 그러면 그때부터 고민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 말을 안 했으면 상관이 없는데 자꾸 물어봐요. 그러면 그 물어본 것에 대해서 어머니는 그 아이를 위해서 아, 특별한 걸 원하는구나. 뭐 다른 걸 원하는구나. 그러면 그걸 준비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부담감이 있어요. 그러나 그 어머니는 사실은 그런 부담감이 있어도요, 엄마이기 때문에 아들을 위해서, 자녀들을 위해서 또 뚝딱뚝딱 하면 뭐 금방 나와요. 여러분 그러시잖아요. 그죠? 갑자기 손님이 와도요, 이렇게 해보면 금방 돼요. 그게 해결이 되는 거예요. 근데 고민만 하고 어떻게 하지? 큰일 났네. 오 분밖에 안 남았는데 뭐 어떻게 라면을 끓여야 되나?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어떻게 하든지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다 보니까 지혜도 생기고 해왔던 경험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문제는 있지만 그러나 그 문제를 엄마는요 해결을 하고 가는 거예요. 그럼 아들은 사실은 밥이 뭐예요? 물어보기만 한 거예요. 근데 물어봤는데 그냥 밥을 얻어먹었잖아요. 그러니까 어쩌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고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주님을 위해서 뭔가를 하려고 하지만 실제로는 주님이 우리에게 요청하시는 그 무언가를 내가 한다기보다 주님이 하시는 길에 그냥 숟가락 얹히는 거예요. 그냥 함께 가는 거예요. 그러면 내 짐이 내 짐이 아니라 주님이 내 짐도 다 짊어지고 같이 가게 하시는 거예요. 그 원리로 신앙생활을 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멍에를 매면 우리는 내 짐이 하나도 없는 거죠. 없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주님이 내 짐을 다 짊어지고 감당하며 가게 하시는 거예요. 신앙생활은 사실은 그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나의 멍에가 되신다면 그러면 사실은 어려운 게 아니라요, 쉽고 가벼운 거예요. 근데 그 내가 하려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미소가 프로페셔널해서 힘도 좋고 기술도 좋고 뭐 이때는 어떻게 해야 될지를 다 알고 있는데 새끼소가 경험도 없고 아무것도 못하지만 그냥 송아지가 고집은 있어가지고 그냥 지멋대로 막 가려고 그러면 얼마나 힘들어요. 왜? 끌려가면 힘을 빼고 끌려가면 괜찮거든요. 근데 지가 힘 쓰고서 엄마를 이기려니까 힘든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같이 동행하면서 신앙생활을 하면 쉬운 건데 그게 아니라 내가 뭔가를 해보려고 하니까 주님 보세요. 내가 열심히 하고 있잖아요. 이러다 보니까 힘든 거예요.
근데 정말 그 원리대로 한다면 예수님이 우리, 우리와 함께 같이 가실 때 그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 그러면 우리는 어려울 일이 없는 거예요. 어려워도요, 어렵다고 느껴지지 않아요. 왜? 주님이 대신 다 짊어지고 가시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그 원리를 여러분의 마음에 익히시면 은혜가 됩니다.
아멘.
그러니까 신앙생활은 그래서 어쩌면 내가 하는 게 아니라 주님과 함께 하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 쉬워지는 거예요. 주님이 돌아! 그러면 같이 돌면 되는 거예요. 야, 멈춰서라! 그러면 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이 어떻게 하시느냐에 따라서 보조만 맞추면 되거든요. 근데 내가 먼저 앞서가려니까 이게 문제가 생기는 거잖아요. 교회에서 누가 문제를 일으켜요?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목사님이 문제를 일으켜요. 왜요? 자기가 목회를 하려니까. 장로님들이 문제를 일으켜요. 왜요? 리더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자 계획을 하니까. 사실은 리더자들이 잘못 가면 힘든 거예요. 평신도들이 잘못해서 교회 잘못되는 거 봤어요? 저는 목회가 한 삼십 년 돼가는데 그런 소리 들어본 적이 없어요. 주일날 안 나오는 사람이 말썽을 부려가지고 교회가 안 된다는 소리 못 들어봤어요. 열심히 회의 나오고 열심히 모이고 근데 거기서 문제가 생기잖아요. 예? 주님과 함께하면 되는데 그게 아니라 자기 주장 내세우고 자기 경험 내세우고 그러다 보니까 힘들게 하는 거예요. 사실은 신앙생활은요, 보조를 맞춰서 같이 가는 거예요. 누가 끌고 가든지 그 끌, 끌고 가는 사람과 함께 보조 맞춰서 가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교회에서는 목사님이 끌고 가시면 여러분들은 그냥 어깨에 매는 것처럼 생각하고 같이 가시면 되는 거예요. 장로님이 앞장 가시, 앞장 서시면 권사님들 그냥 따라서 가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에 가는 사람, 경험이 있는 사람들이 그 일을 주도적으로 하잖아요. 그러면 그 일에 여러분들이 그냥 같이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멘.
내 생각은 말이죠. 내가 경험해봤는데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그렇게 말하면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렇다고 뭐 독재라는 얘기가 아니라 원리가 그렇다는 것이에요. 실제로 이것을 근데 사실 지키려면 쉬운 일은 아니죠. 왜? 예, 자기 십자가를 져야 되기 때문에. 예수를 믿어도 자기 십자가를 안 지고 믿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예. 자기가 살아있어요. 자기가 살아있으면 되나요? 자기가 죽어야지. 예수가 사시고 나는 죽어야지. 그렇게 살아야 되는데 그렇지 않기 때문에 사실은 어려운 거예요. 힘든 거예요. 주님과 동행하여서 주님의 멍에를 메고 배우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멍에는 온유하고 겸손하다고 했습니다. 착하고 순하고 특별히요, 온유하다는 말 속에는요, 나와 있는 것처럼 고난을 당하고 굴복하고 자기를 낮추고 자기를 괴롭히는 것을 말합니다.
예. 고난을 당하고 굴복하고 자기를 낮추고 자기를 괴롭혀서 오히려 다른 사람을 세우는 그런 일을 하는 것, 그것이 예수님의 멍에를 매며 신앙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 삶을 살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기 때문에 주어지는 선물로 쉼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때요 진정한 쉼이 우리 가운데 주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와 함께하면요 쉼이 와요. 평안이 와요. 근데 그렇지 않으면 예, 이거는 너무 짐이에요. 예, 너무 힘든 거예요. 생각을 해보세요. 목사님들이, 목사님들이 퇴근 시간이 있나요? 목사님들 출근 시간이 몇 시인지 아세요? 저는 게을러가지고 뭐 네 시 반이 넘어서 나오지만 어떤 분들은 막 세 시 반, 다섯 시 새벽 기도에 세 시 반, 세 시 나와서 준비하는 분도 계시단 말이에요. 그런 분들은 밤 늦게까지도 그렇게 하셔요. 그 고단하고 힘들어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서 말씀을 전하고 주님과 동행하다 보니까 피곤한 걸 모르고 그 안에서 평안함을 누리면서 목회하시는 거예요. 그거, 그걸 그냥 자기가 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삼디예요. 잠 못 자죠. 남들한테 욕 먹죠. 예. 여기저기서 막 오라 그러면 가야 되지. 뭐 자기 스케줄이 어딨어. 그냥 가라면 가고 오라면 오고 하자 그러면 하고 막 이래야 되죠. 뭐 자기도 없어. 때로는 그래요. 그런데 주님과 동행하면 당연히 주님께서 우리에게 참된 쉼을 허락하여 주십니다. 여러분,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데 특별히 여선교회 임원들이시잖아요. 여러분이 주님과 함께 동행하셔서 참으로 주님 주시는 참된 쉼이 평강이 넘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소는 주인을 닮아간다고 그럽니다. 소는 누구를 닮아가요? 그럼 여러분은 누구를 닮으셨나요? 예, 여러분 담임 목사님을 닮으셔야 됩니다. 여러분 담임 목사님을 빼 박으셔야 됩니다. 아, 우리 목사님 저 성도를 보면 아, 우리 목사님은 저래. 이게 보여야 돼. 근데 달라. 그러면 안 되죠. 왜요? 소는요, 주인의 속성을 그대로 받아요. 인간과 소인데도요, 그걸 그대로 받아요. 이제 마지막으로 재밌는 얘기. 여러분, 강아지는 누구를 닮을 것 같아요?
주인을 다.
비슷해요, 그것도. 그래가지고요, 막 짖는 개를 보세요. 주인이 어떤지.
얌전한 개를 보세요. 주인이 어떤지. 일리 있나요? 비슷한 것 같아요? 아니에요? 안 넘어가네. 근데요, 같이 있으면요, 닮아가게 돼 있다는 얘기예요. 짐승도 사람과 같이 있으면요, 그걸 닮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과 함께 신앙생활하면 예수님을 닮아가게 돼 있어요. 주님 우리에게 짐을 덜기 위해 오신 분입니다. 우리에게 어떤 무거운 짐을 주기 위해 오신 분이 아니라 우리의 죄의 짐을, 우리의 걱정, 근심을 해결하시려고 오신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그분과 함께하면 쉼과 평안을 얻게 돼 있어요. 그런 여러분의 삶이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